하나님은 자기 몸을 굽히는 자를 세우신다. 창세기 이십삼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 아브라함은 헷 족속의 호의에 감사하면서도 그대로 받지 않고 밭 값으로 은 사백 세겔을 지불하겠다고 했습니다. 아브라함은 당신은 내게서 받으시오라는 정당한 대가를 지불하려는 모습을 보이는데요. 이것은 아브라함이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듯 사람과의 관계에서도 신뢰와 정직함을 중요하게 여겼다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이처럼 아브라함은 사라를 장사할 곳을 찾으면서도 후대까지 논란의 여지가 없는 분명한 소유권을 확립하고자 했습니다. 그러므로 겸손하게 정당한 대가를 치르는 모습은 잠깐의 유익과 만족을 넘어서는 미래를 향한 위한 행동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처럼 겸손히 몸을 굽히는 사람을 반드시 사용하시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은 은 사백 세겔을 지불하려 했습니다. 이는 당시 상황으로 공쟁, 공정거래였습니다. 사실 에브론은 겉으로는 무상 제공을 암시하는 듯한 말투로 얘기하지만 그는 땅의 가치인 사백 세겔을 분명하게 제시했습니다. 아브라함이 정식으로 값을 치르고 매입할 것을 유도하는 것이지요. 결국 땅값은 은 사백 세겔이나 라고 말하며 아브라함에게 존경의 표현을 하지만 그러면서도 그 땅의 실제 가치를 제시하며 거래를 성사시키고자 하는 것입니다. 거래를 함에 있어서도 정확하게 하는 것. 어쩌면 이와 같은 모습, 이후에 더 분란의 소지가 없게 하는 모습일 수도 있다라는 걸 여러분 한번 염두에 두시길 바랍니다. 아브라함은 에브론의 말에 따라 상인이 통용하는 은 사백 세겔을 달아서 에브론에게 줬습니다. 이 모든 과정이 모-, 헷 족속이 보는 앞에서 진행이 됐는데요. 이것은 많은 증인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매매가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행동입니다. 그 결과 막벨라 굴과 그 주의 모든 나무까지 아브라함의 소유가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브라함은 나그네였죠. 그런데 나그네였음에도 불구하고 이와 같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따라가는 그 순간 하나하나가 모든 것이 하나님의 기회로 여겨졌고 그리고 현실적인 절차와 공정함을 소홀하지 않았습니다. 영적인 약속을 붙들면서도 이 땅에서의 법과 질서를 지키며 공정한 절차에 따라 모든 것이 진행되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이 가야 할 길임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정당한 절차를 통해 얻어진 소유는 아무도 이의를 제의할 수 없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은 철저하게 이상적이면서도 현실에 기반을 둔 믿음을 소유해야 합니다.
아브라함은 자신의 아내 사라를 가나안 땅 막벨라 굴, 곧 그곳에 장사했습니다. 이 밭과 그 밭에 속한 굴은 헷 족속으로부터 아브라함의 매장할 소유지로 다시 한 번 더 확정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본향을 찾아 떠나온 나그네였으나 이제는 자기 가족 묻을 합법적인 터전을 마련하게 된 것이지요. 사라의 무덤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이삭, 리브가, 야곱, 레아까지 묻히게 될 이 언약 백성의 매장지를 아브라함이 지금 구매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약속이 점진적으로 성취되어 감을 알기에 아브라함은 이와 같이 현실적인 부분도 놓치지 않았고 결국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면서도 실질적으로 이 모든 것을 행하기 위해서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터를 닦아가는 모습, 아브라함의 행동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자기 몸을 굽히는 자를 세우십니다. 아브라함의 막벨라 굴 매입은 단순 토지 거래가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이 아브라함을 통해 성취되어가는 과정이지요. 아브라함이 자기 몸을 굽혀 겸손하게 나아갔더니 아내의 죽음을 애도할 수 있는 땅을 얻게 되었습니다. 또한 이 과정을 행함에 있어서도 절차적 정당성을 지키면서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행하시고 계심을 잘 드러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은 늘 겸손하게 몸을 굽혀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언제나 겸손히 자기 몸을 굽혀 겸손하게 반응하고 정직함과 신뢰를 바탕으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갈 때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뜻을 성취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자라면 겸손히 믿음으로 주님의 뜻을 바로 세워가기 위한 노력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자기 몸을 굽히는 자를 바로 세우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겸손하게 늘 하나님 나라를 위해 쓰임받는 주님의 자녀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한번 저를 따라 고백하신 후에 기도합니다. 주여, 은혜를 주옵소서. 주여, 은혜를 주옵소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월요일 아침 주께서 부으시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쳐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오늘 모닝 메시지를 통해 주신 말씀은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약속하신 대로 이뤄가실 뿐만 아니라 겸손하게 몸을 숙이며 나아가는 자를 통해 귀한 언약의 약 말씀을 성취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 이 모든 것이 주께서 부으신 놀라운 은혜 가운데서 이루어지는 것임을 믿사오니 우리 모두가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의 몸된 교회를 바로 세워가며 사랑의 샘물교회를 세워가는 이 발걸음 가운데 하나님 더 뜨거운 발걸음들을 인도하여 주시고 바라옵기는 함께 모여 예배하는 자들을 더욱 보내주사 주께서 부으시는 그 은혜 가운데 넘쳐나는 소망함을 품고 아버지 하나님의 제자답게 살아가는 우리 모든 아버지 주님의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께서 부으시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쳐나기를 소망하오며 우리의 생명이시고 소망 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께서 부으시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쳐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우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샬롬.